자켓 사진을 곰인형 안고 찍은 섹시화보. 어머, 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청담동 황금 비율이라는데 어떻게 소맥 몇 대 몇으로 드시는 거예요?
아니, 청담동 황금 비율이요? 어디를 봐서. 그러니까 소맥은요. 아, 근데 개인적으로 양맥인데. 예. <laughs> 양맥 주세요.
양맥.
<laughs> 3대 5로 좀 부탁드려요.
<laughs>
<laughs>
3대 5가 좋군요.
네.
네, 일단 차 한잔 하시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네, 반갑습니다. FM 인기가요 듣고 있는 우리 또 자기한테 인사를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자기라고 불러요.
자기요?
예.
자기야. <laughs> 자기 안녕.
<laughs>
<laughs> 나 나왔어, 라디오에. 막 이래요.
그래도 보는 라디오도 보여요.
아, 지금요, 사실 이 머리 마음에 안 들어서 되게 다시 묶고 이따 노래 나갈 때 다시 묶을 거예요.
예.
<laughs>
<laughs> 귀여운데 왜요?
그런데요.
네.
목소리가요, 너무 아나운서 같이 좋으세요.
저요?
저, 예, 그냥, 뭐, 당연히 좋으시니까 DJ 하셨겠지만, 그래도 연기할 때 목소리랑 좀 달라서, 네, 막, 여자인 저도, 좀 좋다, 이렇게 할 정도로 좋으신데요?
아, 정말요? 감사해요. 화요비 씨 목소리가 훨씬 매력적인데.
저는, 아니에요. 듣기 싫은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laughs> 전 좋은 쪽.
반반 갈려요, 저는. 네.
좋은 쪽에 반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래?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화요비 씨가요, 정말 우리 스태프들이 너무 좋아해요.
아, 진짜요?
예전에도 목감기 때에도 불구하고 보통 막 매니저분들이 말리잖아요.
아, 네. 네.
감기 걸려서 라이브 오늘 안 된다고.
네. 네.
근데도 화요비 씨가 괜찮다고 하겠다고 해서 완벽한 또 라이브를 선보였다고.
네. 왜 그랬죠, 제가?
감동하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충만한 아이가 아닌데.
<laughs> 아, 근데 오늘 보니까 또 좀 감기 걸리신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
왜? 왜 오늘 무슨 강가에서 하는 음악 프로를 했는데 계속 이제 무대 의상은 좀 노출이 이렇게 여기가 거의 여름 의상처럼 그러니까 되게 추웠는데 뭐 콧물이 계속 멈추질 않고 재채기를 막 12단 콤보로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지금 재채기만 한 30번 했나 봐요.
어떡해요.
죽겠네요. 하지만 그래도 라이브 돈 들려드릴 거예요.
네. 또 라이브, 와, 정말.
<laughs>
감동입니다. 감동입니다. 1년 만에 앨범이 나왔어요.
네.
그죠? 반응이 너무 좋고요. 발매 2주 만에 다운로드 차트 1위를 석권하셨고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능도 오랜만에 이렇게 또 우리 결혼했어요.
네. 네.
너무 재밌었어요.
그쵸. 저도 하는 저도 재밌었어요.
예. 예.
<laughs>
어우, 너무 진짜 재밌었을 것 같아요. 그 정말 솔직한 모습.
네.
아, 좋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다르게 또 앨범에서는 섹시하게.
아, 섹시하진 않고요. 그게 뮤직비디오를,
완전 섹시해요. 예.
모자 써야지. <laughs> 뮤직비디오를 영 거슬리네요. 제가 좀 소심하거든요. 그래서 보면서, 모니터를 보면서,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 머리를 확 써버렸어요.
귀여운데요. 예.
<laughs> 아, 참. 예, 뮤직비디오를 본의 아니게 그게 약간 에로틱하게 가가지고 제가 연기하겠다고 꼬박 우겨갖고 했는데 사실 걱정이 좀 있긴 했어요.
뮤직비디오. 예. 네.
뭐 개똥이로만 알던 그런 이미지로만 알던 분들이 좀 많이 충격을 <laughs> 받으셨다는.
<laughs> 원래 섹시했는데요, 근데.
제가 왜 저러나. <laughs> 아니에요.
그죠?
전 <laughs> 고맙습니다.
또 연기는 어때요? 또 도전을 제대로 한번 해보시는 건.
저는 연기를 되게 좋아해요. 그냥 연기 한 사람 보는 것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대충 영화 좋아하고 드라마 좋아하는 그런 팬 입장을 조금은 넘어서서 약간 매니아처럼 연기, 그 사람 연기 색깔을 이렇게 찾아서 보고 막 그럴 정도로 연기라는 것 자체에 참 연기라는 것 자체를 좋아하는데, 저도 하고 싶었는데, 지금까지는 그냥 노래도 제대로 못하는 게 무슨 또 연기에 발 괜히 어설프게 들여놨다가 이도저도 안 되는 네 맛도 내 맛도 아닌 활동 뭔지 아시죠?
예. <laughs> 아유.
그거 될까봐 참고 있었는데,
아. 근데 또 김기독 감독님의 영화도 또 많이 좋아한다고 그러고.
이거를 제가 그 영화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그런 약간 너무나 감독님의 색깔이 뚜렷한.
아, 출연 제의가 온다면 하실 의향이 있고요.
그럼요. 제의 오겠어요. 그냥 좋다고 그런 건데 이게 이렇게 돼버렸어요.
예, 너무 좋아요.
<laughs>
그리고 또 이렇게 앨범 얘기를 또 하자면, 앨범 타이틀이 This is Love입니다.
네. 네, This is love.
이게 또 우리 결혼했어요. 이렇게 봤던 박화요비 씨랑 너무 어울려요, 이 러브.
아, 그쵸.
정말.
막 사랑만 하게 생겼죠.
예. 예?
<laughs> 사랑만 하게 생겼죠.
<laughs>
<laughs> 저요?
너무 잘할 것 같아요. 네.
전 좀 사랑을 원래 좀 헌신적으로 좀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야
제가 그래요, 저도.
그래요?
예. 그게 좋아요.
뭔지 알죠?
알아.
그렇게 해야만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다 올인. 응.
맞아요.
올인, 올인.
맞아요.
그러니까, 참.
아, <laughs> 반갑네요.
그렇구나. 그래야 돼요, 사랑은.
<laughs>
<laughs> 주는 게 기쁘잖아요.
그럼요.
예. 또 이렇게 줄 것 같지만 노래할 때는 또 그 카리스마가 장렬합니다. 이렇게 사랑도 안 줄 것 같고. 노래할 때 보면은 <laughs> 생길 것 같고, 그래요.
네. <laughs>
근데 또 말씀하실 땐 느릿느릿한데 노래할 때는 또 다르니까 아나운서 말투 연습을 해본 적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laughs> 예.
아, 제가 또 언제 실언을 했네요.
이게 <laughs> 예.
아나운서 말투를 언제 연습한 거야?
제가 DJ를 하고 있지만 제가 DJ 하고 있는 거 모르는 분들은 저 아나운서라고 알고 있는 분들도 많아요.
<laughs> 그 정도라니까요.
제 라디오만 들으면.
이 톤과, 그 안정적인 톤과, 정말 전형적인 여성스러운 보이스 있잖아요.
그래요?
제가 가질 수 없는. 깜짝 놀랐어요.
노래할 때는 화요비 씨 이러잖아요.
저요?
네.
그런가?
완전, 네, 그러죠.
<laughs> 고맙습니다.
한번 우리 아나운서 멘트로 읽어봐요. 반쪽 가사를.
반쪽이요?
네.
큰일 났네, 이거.
아나운서처럼.
<clears throat> 심장이, <laughs> 이게 감기에 걸려서 심장이 두근대고. <laughs> 죄송해요. 이거 못하겠다. 원래는 이거보단 조금 나았는데, 아무리 하려고 그래도. 심장이 두근대고. 죄송해요. 소유진 씨. 부탁드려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나 듣고 싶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 반쪽. 심장이 두근대고 난 한숨도 못 자겠어. 네 말투, 네 표정까지 난 한 번도 놓친 적 없어. 사랑하는 여잔 행복하댔잖아. 난 왜 이렇게 아픈 거야? 이러면 안 된다고 소리쳐봐도 난 아무것도 안 들려.
나 진짜 여기 닭살 돋은 거 보여드리고 싶다.
<laughs> 가사가 좋아서 그래요.
너무 좋다. 제가 썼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와.
<laughs> 자, 우리 오늘 분위기가 일단, 예, 굉장히 좋다.
서로 비행기 태워지는 그런 좋은 분위기인데요?
예. 좋은 분위기. 그러면은 이 가사도 읽은 김에 이 노래를 듣고 얘기를 더 나눠보도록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화요비 씨가 반쪽 불러드릴 거예요. 듣고 있는 자기 베스트 감상평에 사인 CD 드립니다. 궁금한 질문도 보내주세요. 50원 유료 문자 샵 1061 그리고 콩으로요. 반쪽 화요비.
그래도 널 사랑해. 너만 사랑해. 심장이 두근대고 난 한숨도 못 자겠어. 네 말투 네 표정까지 단 한 번도 놓친 적 없어. 사랑하는 여자 행복하댔잖아. 난 왜 이렇게 아픈 거야. 이러면 안 된다고 소리쳐봐도 난 아무것도 안 들려. 그래도 널 사랑해. 너만 사랑해. 반쪽만 가져도 행복할 수 있어. 조금 늦은 내 사랑이 전부 잘못이고 넌 어쩔 수 없는 거잖아.
할 수 없잖아. Oh, yeah. 눈 뜨면 네 생각에 눈 감아도 미치겠어. 어쩌다 여길 왔는지 너무 힘들 걸 다 알면서 사랑은 또다시 다른 사랑으로 깨끗이 잊혀진대잖아. 나만 생각해 참 못된 여자야. 또 그 생각에 울었어. 그래도 널 사랑해, 너만 사랑해. 반쪽만 가져도 행복할 수 있어. 조금 늦은 내 사랑이 전부 잘못이고 넌 어쩔 수 없는 거잖아. 어쩔 수 없겠지만 나도 알지만 한 번만 네 가슴에 안기고 싶어. 나를 아는 네 마음에 내가 없겠지만 그렇게라도 하고 싶어. 할 수 있다면. Ooh, oh, yeah. Ooh, oh, yeah.
아니, 정말 역시 프로시네요. 누가 감기 걸렸대요? <laughs> 연기한 거 아니에요? 감기 연기? <laughs> 노래 딱 끝나면 다시 감기 연기 돌아오시고.
아이고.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거 방송사고 아니에요? 라이브 맞아요? 녹음한 거랑 차이가 없는데요. 게다가 감기까지 걸렸다면서요. 와, 도대체 어떤 분을 선물을 드리지?
아이고, 참, 감사합니다.
제가 한 17분을 뽑아놨어요.
진짜요?
번호를 하나 정해주세요.
12번이요.
12번 하나. <laughs> Yobi 언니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제 귓바퀴를 감싸 들어와 달팽이관과 유스타키 오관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막, 이분 원래 받으셨어야 될 분이네요.
<laughs>
<laughs>
6300님, 달팽이관과 유스타키 오관에 소름 돋은 분께 제가 <laughs> 사인 CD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직접 쓰신 가사고요. 이거를 곡 받고 1시간 만에 가사를 썼다고요.
네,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곡을 처음 받자마자.
네.
그래서 저는 다른 곡도 좋았지만 이 곡을 딱 들으면서 아, 이건 무조건 타이틀로 해서 무대에서 꼭 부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보통은 그냥 약간 말도 안 되는 영어 가이드 이런 걸로 해놓는데 이 노래는 한글 가사가 원래 붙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 가사 내용에서 벗어나기가 되게 힘들었거든요.
아, 네. 그쵸, 처음에는, 예, 예.
그거에 익숙하니까. 그래갖고 한참 뒤에 녹음하기 며칠 전에 무조건 써야겠다 싶어서 딱 했는데 노래를 몇 번 들었는데 반쪽이란 가사가 생각이 나, 아니 제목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제목을 두고 이렇게 쭉 써내려 갔는데 진짜 노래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런지 제가 되게 기분파거든요.
예.
마음에 진짜 들면 좀 잘하고 마음에 진짜 안 들면 진짜 이 지구상에서 제일 못해요. 그 정도로 기복이 심한 아이인데 한 시간 만에 썼어요.
우와. 반쪽만 가져도 행복할 수 있다는 가사.
네.
이게,
가사에서만 가능한 얘기죠. 반쪽만 가졌는데 누가 행복하겠어요?
그니까, 누가 행복해. 그래서, 아니, 그래서 혹시 이게 뭐 경험담인가.
<laughs> 아, 경험담은 아니고요.
네.
제가 성격상 그러지는 못해요.
네.
<laughs> 근데 거기 가사에 있는 주인공이 약간 갈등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그냥 욕심이 좀 나긴 나는데 좀 어떻게 할 수도 없을 것 같고 약간 그냥, 그러니까
그냥 네 가슴에 한번 안고 싶다.
네, 그렇죠. 그런 내용이에요.
<laughs>
아우, 잘 안 들리네. 그래갖고 <laughs> 되게 웃겨.
좀 귀여운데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제 경험담은 아니고요.
<laughs>
네, 어떻게든 그쵸?
아니랍니다. 반쪽만 가질 수는 없죠. 예.
그러시잖아요.
예.
반쪽만 가져선 최선을 다해서 사랑할 수 없죠.
아이, 그렇지. 다 줄 수 없지. 반쪽한테 어떻게 다 줘.
<laughs>
<laughs> 아니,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요즘에 팔춘기에 접어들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네. <laughs>
도대체 팔춘기는 언제 오는 거예요?
그게 얼마 전인데 벗어났어요.
네. 아,
그게 이제 콘서트 할 즈음, 작년 연말에 옛날에 사춘기 때 느꼈던 그런 이 고독함과 어떤 그런 정말 말 못할 그런 감정들이 찾아온 거예요.
네.
분명히 내가 진짜 사춘기 때 느껴본 그런 감정들이, 근데 나이도 나이니만큼 사춘기라고 하긴 뭐하고 해서 팔춘기라고 <laughs> 그랬어요.
그래서 뭔가 이게 가상이지만 그렇게 우리 결혼했어에서 이렇게 하고 좀 사랑도 해서 좀 벗어난 거 아닐까요?
<laughs> 네.
다시 너무 공허한가?
그거는
헤어졌으니까?
아니요. 우리 굉장히 쿨하게 헤어진 케이스예요. <laughs>
<laughs>
열심히 각자 또 활동하고 있고.
울던데. <laughs>
그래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정도 많이 들었고 그래갖고. <laughs>
아, 제가 봤어. 눈물이 나더라고요. 저를 보는데.
그쵸. 거기 뭐 뒷얘기지만 거기 그 M본부에 그 같이 계셨던 스태프분들이 편집하시면서 다 우셨대요.
와.
그게 너무 뭐 정도 다 들었지만 슬프게 울었나 봐요, 제가.
그게, 또 리얼하잖아요. 그 눈물이 되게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환희 그게요, 안 울리려고 했었는데 환희 씨가 계속 막 가슴을 후벼 파는 말만 해서 여기 이만큼 뭉쳐있다가 이렇게 한 번 했는데 뚜루룩.
이렇게 가운데 모여서 연기하듯이. 각동, 정말.